여러분 안녕, 트리플 JTV의 트리플 J야. 오늘은 여러분들과 새로운 코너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거야. 이름하여 무엇이든 보내주삼! <laughs> 자, 이 코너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나한테 뭔가를 보내주는 거야. 뭐 그게 신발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다 보내주면 돼. 아무래도 스니커 유튜버다 보니까 신발을 많이 소재로 해가지고 보내주겠지만 진짜 엉뚱한 거 보내줘도 돼. 그러면 내가 그걸 가지고 정말 정성껏 한번 리뷰를 해주도록 할 테니까 많이 참여해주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그 첫 번째 구독자가 이렇게 신발을 보내주셨다. 본인 신발이라고 했고 아직 한 번도 안 신은 신발이라고 하더라고. 어떤 신발인지 한번 살펴보자고. 사실 나도 그냥 겉에 테이프만 딱 뜯어놓고서 안 열어봤거든. 그 뭔지 사실 되게 궁금해. 잠깐 일화를 얘기하자면 박스를 이렇게 로켓 그 배송으로 해가지고 보내주셨더라고. 그래갖고 <laughs> 와이프가 이 택배를 받고 본인 건 줄 알고 뜯어봤다가 안에 신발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다는 그런 후문이 있더라고. 나 전화 왔어. 나한테 저기 중고거래한 거 택배 왔다고. 자, 어떤 신발이냐, 이렇게 딱 열면은 <laughs> 아, 나름 굉장히 좀 신경 써주신다고 안에 이렇게 뽁뽁이를 이렇게 티 안 나게 넣었어. 뽁뽁이를 좀 다음에 보내줄 때는 이렇게 좀 두꺼운 걸로 넣어줘. 이거 바람도 거의 없네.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우선 뉴발란스 제품이고, 와, 이게 여자 사이즈다 보니까 진짜 조그맣다. 아니, 신발 박스가 이렇게 작을 일이야? 깜짝 놀랐네. 자, 어떤 신발이냐, 바로 PH327KW1이라는 제품을 나한테 보내주셨다. 이게 본인이 올해 봄에 신으려고 작년인가 뭐 주문을 하셨다고. 지금까지 안 신고 고이고이 간직하고 있대. 아, 내 채널에 몇 안 되는, 진짜 손에 꼽을 만큼 몇 안 되는 여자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신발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 제품이 바로 뉴발란스 327 화이트 그레이라고 해야 될까? 그레이와 화이트의 좀 적절한 색 배합이 굉장히 예쁜 것 같고, 아, 근데 최근에 솔직히 얘기하면은 327이 좀 뭐랄까 그냥 한 번 갔잖아. 폼이 좀 많이 죽었단 말이야. 옛날 같지가 않아. 327이 옛날처럼 사람들이 매장에 줄 서고 막 이걸 사야겠다 막 난리치는 정도는 아니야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27은 내가 보기에는 꾸준한 스테디셀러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새는 사람들이 뭔가 한 모델에 한정적으로 신는 게 아니라 327도 신고 574도 신고 996도 신고 뭐 2002도 신고 992도 신고 뉴발란스의 신발을 오히려 굉장히 좀 많이 소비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주더라고. 근데 이 제품은 색깔이 굉장히 좀 예쁘다. 딱 봤을 때 굉장히 예쁜 컬러라고 생각이 들고, 아, 이게 <laughs> 아니 내가 택을 잠깐 봤거든? 5세에서 9세 <laughs> 신발이야. 그러니까 성인용 신발, 성인용의 여성용 신발이 아니라 애들 거, 그 아이들용 신발의 그 사이즈, 이건 사이즈가 몇이야? 이거 와, 210이야?
아, 이렇게 조그만, 아, 발이, 이분은 키가 굉장히 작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발이 이 정도로 작으면 키가 클 수가 없어. 키가 큰 나한테 이걸 보내주실 때 육아에 지금 전념하느라고 이 신발 아직 안 신었다, 올해 봄에 꼭 신겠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아기 엄마야. 아기 엄마인데 신발이 굉장히 좀 귀엽다. 아기 엄마가 아기 걸 사서 본인이 신다가 아기한테 물려줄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도 했었어.
뭔 개소리야!
스웨이드와 나일론이 적절하게 섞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게 327 웬만한 성인용에서는 볼 수 없는 게 바로 요 에나멜 부분이 굉장히 좀 예쁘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 shoelace 끼는 부분이 이렇게 네 군데가 에나멜로 완전 화이트 딱 포인트를 주고 있고, 아, 이게 <laughs> 성인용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shoelace가 고무끈, 완전히 그냥 고정형으로 해가지고 고무끈으로 돼 있는 거 볼 수가 있다. 아니, 가격도 너무 착하다. 이게 79,000원의 가격에 샀거든. 이게 발이 작으면 사실 이게 좀 유리하구나. 가격도 저렴하고 신발을 좀 예쁜 색깔을 쉽게 구할 수 있고, 이거 괜찮은데 이거? 안쪽에 이렇게 또 뉴발란스라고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 것도 굉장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 N자 로고를 보면은 나일론에 이렇게 회색으로 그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퀄리티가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퀄리티가. 327은 확실히 여자들이 신었을 때 진짜 예쁜 것 같아. 근데 이런 키즈 사이즈로 해가지고 신는다? 괜찮을 것 같은데, 솔직히 327은 남자 새끼들은 신지 마. 이거 야, 신으면 안 돼. 이상해. 남자들은 뭔가 실루엣이 이상하더라고. 한동안 진짜 엄청 유행했잖아. 신고 다니는 거 보면은 여자분들이 신었을 때는 스키니에도 예쁘고 와이드 팬츠에도 예쁘고 뭐 치마에도 예쁘고 바지에도 예쁘고 다 예쁜데, 남자 새끼들은 그냥 뭐 스키니에도 이상하고 와이드에도 이상하고 뭔가 신발 실루엣이 완전 죽어나는 듯한 그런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327은 여자들만 신어라. 응? 근데 내가 지금 리뷰하다가 발견을 한 건데, 여기 태그에도 사이즈가 220 사이즈라고 적혀 있고 박스에도 US3 220 사이즈라고 적혀 있거든. 근데 신발 태그 안에는 210이라고 적혀 있어. 이거 본인이 이거 구매를 잘 하셨는 것 같은데 한번 사이즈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그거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네. 발볼은 또 와이드라고 적혀 있네. 이게, 아, 내가 키즈 사이즈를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런 경우는 처음인 것 같거든. 신어 보시고 맞으면은 뭐 그냥 상관없는데 만약에 안 맞을 경우가 있으니까 이 부분 한번 꼭 체크해 보세요. 오늘은 구독자분이 보내주셔서 뉴발란스 327 키즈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봤다. 이게 사실은 내가 맨날 내가 신을 수 있는 신발 아니면 그냥 와이프가 신을 수 있는 신발을 가지고 리뷰를 하다가 이렇게 키즈 신발을 리뷰를 하니까 이것도 꽤 괜찮은 것 같더라고. 어쨌든 좀 굉장한 정보가 된 것 같은 게, 본인 아이, 뭐 초등학생 정도에 되는 아이가 신을 수 있는 신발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고, 여자분들 중에서도 발 사이즈가 220 정도 되는 여자분은 키즈 제품을 사도 괜찮을 것 같다.
여러분이 나한테 리뷰를 해달라고 보내줄 물건이 있으면은 내가 자세히 보기 설명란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적어 놓을 테니까 그 이메일로 내가 보내고 싶습니다 라고 나한테 메일을 주도록 해. 그러면은 내가 보내야 되는 주소를 여러분들한테 보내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나한테 보내주면 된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다른 신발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할게. 안녕.